삼국통일, 한국과 중국의 100년 전쟁을 지도로 요약해보고자 합니다. 고조선의 7나라에서 옥저, 동예, 부여, 가야가 사라진 뒤고 삼국이 이국으로 바뀐 시기입니다. 제나라, 소고구려, 도래인 등을 한국사의 플러스로 치겠습니다. 일부의 제목은 두개의 천하. 선비족 황제에게 천하가 조공했지만 오직 고려 황제만이 끝내 조공하지 않고 이겼기 때문입니다. 고구려와 수의 전쟁. 선비족 수나라가 한족 진나라를 무너뜨려 중원을 통일하자 주변의 긴장이 시작됩니다. 주변국들은 제후가 되겠다며 립서비스로 조공을 바치지만 오직 고려만이 거부합니다. 수나라가 힘들게 이긴 진나라가 50만 호였음에 반해 고려가 70만 호에 달하고 백제와 신라의 국력도 합하면 그와 비슷한 힘을 가진 만만치 않은 상대였습니다. 야마토에서는 모노노베 소가 가문의 균형이 깨지고 소가 가문이 덴노를 바지 삼으며 백제 신라와 교류를 늘리며 국제사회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고려는 신라에게 한반도 중부를 뺏겨 골골해왔지만 평원왕이 왕권을 크게 부활시킵니다. 귀족들의 반란도 진압하고 곡식을 쌓고 무기장인들을 수나라에서 영입해옵니다. 온건파 평원왕이 죽자 강경파 온달 장군이 처남 영양왕을 설득해 남쪽으로 진출합니다. 수나라의 공격 이전에 북한강까지는 되찾지만 온달 장군이 아차산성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백제는 반대로 3대에 걸쳐 겨우 일으킨 왕권이 위덕왕이 태자 시절 낸 전략인 관산성 전투에서 아버지 성왕이 죽으면서 왕권이 급락합니다. 부여의 대성 팔족이라 불리는 귀족들의 입김이 강해지고 위덕왕은 왕권을 다시 세우기 위해 신라에 파상공세를 가하지만 유효타가 나오지 않습니다. 신라는 550년대 한강 유역을, 560년대 가야 유역을 흡수한 지 한 세대가 지났고 고려 온달이 남하함으로써 한강 일대가 삼국이 세력 균형을 가지게 됩니다. 고려는 거란을 눌러놓고 만리장성, 산동에 선제 도발하여 진심인지 떠보는데 수나라가 정말 이를 명분삼아 30만을 수륙으로 동원해 요동성을 향해 공격합니다. 하지만 강이식 장군이 수군의 보급을 먼저 끊고 장마에 고생하는 육군을 쳐서 대승합니다. 30만 중 25만 명이 죽거나 포로로 잡히고 고려가 명분상 패배 선언을 해주면서 종전합니다. 야마토에서는 스슌 덴노가 소가 가문의 반환의 기운을 보이자 소가 가문은 덴노를 갈아치우면서 권력을 입증합니다. 백제의 무왕이 집권합니다. 신라 진평왕의 셋째 딸 선화공주와 결혼한 서동이라는 설이 있는데 백제가 신라 쪽과 결혼해서인지 야마토와의 외교가 15년간 악화됩니다. 백제 무왕은 해수장군을 보내 남원을 공격하지만 신라가 막아내고 고려 또한 고승장군을 보내 서울을 공격하지만 신라가 막아냅니다. 수나라에서는 양광이 황제 아버지 양견 및 형 양용을 죽이고 스스로 황제에 올라 중국을 강하게 만드는 대운하를 건설합니다.
수나라는 또한 이 무렵 남쪽의 만춘까지는 쉽게 다시 점령하는데 그보다 남쪽인 참파 공략까지는 실패하여 국경을 거기서 결정짓기로 합니다. 수양제는 서돌궐 고창국의 왕, 동돌궐의 칸 등을 직접 낙양에 부르고 요서의 거란 부족들도 고려의 영향권에서 벗어나 중립을 선언합니다. 고려 영양왕은 위기감을 느껴 입조에 응하지 않으면서 동돌궐에 사신을 보냅니다. 하지만 동돌궐이 수나라의 일을 이르고 양제가 직접 찾아와 고려 사신과 3자 대면을 합니다. 4600만 중국 인구 중에 113만이 군인으로, 200만이 보급으로, 그중 60만이 인부로 300척의 보급선이 1000리로 가는 대륙의 총력전이 준비됩니다. 백제 무왕은 이러한 혼란기에 가잠성을 기습해 뺏아 조령을 막는데 신라 진평왕은 고구려와 수의 큰 전쟁 4년간 군을 움직일 수 없어서 618년에나 이거를 되찾습니다. 수양제의 300만 군대는 요동성 하나를 뚫지 못하고 반년간 시간을 허비하고 다급해져서 육군과 수군을 차출해 평양성 직공을 명령합니다. 요동성에서 고려가 하도 거짓 항복과 철회로 시간 끌기를 해왔기에 고려 재상인 을지문덕 정도는 오라고 하였고 과연 직접 을지문덕이 수진영에 찾아와 항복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을지문덕이 돌아가고도 아무 소식이 없자 또 거짓 항복임을 알고 경노해서 추격합니다. 을지문덕은 7번이나 거짓으로 패하면서 시간을 끌어 수육군의 50일치 보급을 다 소진시킵니다. 30만 육군을 기다리던 평양 앞의 수나라 수군은 결국 조급해져서 평양성을 단독 공격합니다. 고려의 영양왕 역시 거짓으로 패해서 성문을 열고 수나라 군대를 들인 뒤에 시가전으로 승리합니다. 그 이후에야 힘겹게 평양에 도달한 수나라 육군은 보급이 없어서 공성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여수장 우중문시의 조롱을 받아도 퇴각하다가 살수에서 몰살당합니다. 수양제는 원통함을 이기지 못하고 바로 이듬해 40만을 또 끌고 와 재침략을 합니다. 이번에는 신성을 급습한 뒤 요격에 나선 고려 지원군을 격파해서 요동성을 먼저 고립시킵니다. 훗날의 당태종처럼 포대를 쌓고 망루를 지어서 요동성을 내려다보면서 20일간 공격하는 동시에 2차 전쟁 때처럼 별동대를 뽑아서 후방의 압록강 일대를 요격합니다. 그런데 수나라 내에서 보급을 총괄하던 양현감이 난을 일으켜 양광은 군을 돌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양현감 측에서 보내온 곡사정이 고려의 일을 알리고 고려는 수나라 양광의 후미를 쳐서 1만 명을 죽입니다. 양현감은 산해관을 막는 상책, 장안부터 점령하는 중책, 낙양부터 치자는 하책 중에 낙양조차 장악하지 못하고 뒤늦게 장안을 치기에는 낙양이 뒤를 칠까봐 포위를 풀지도 못하면서 이도저도 안되면서 진압됩니다.
수나라는 이제 대부분의 지역이 반란에 돌입하고 무정부에 돌입합니다. 그럼에도 수양제는 고려에 대한 집착으로 비사성을 공격하는데 처음으로 고려의 성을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전쟁을 할 것이 아닌 이상 비사성을 지키는 건 소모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고려가 망명해온 곡사정과 비사성을 맞바꾸자고 조건을 내걸어 종전을 청하고 받아들여집니다. 중원은 수양제가 일으킨 이 네 번의 전쟁에서 150년어치 국력이 날아가고 국민들이 피폐해집니다. 고려 역시 막대한 피해를 입었기에 이후 소극적인 외교를 하면서 시간 벌기에 돌입합니다. 중원의 재통일. 가장 유력했던 반란 세력인 이밀이 낙양성을 치지만 왕세충에게 막힙니다. 이듬해 중원은 걷잡을 수 없이 쪼개져 수나라는 강도 일대만 남게 되고 장안과 촉을 장악한 이연이 스스로 당나라 황제를 자칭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아직 아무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북쪽이 고향에 있는 병사들이 우문화급을 앞세워 양광을 시해하고 양호를 황제로 앉혀 북쪽으로 돌아가자고 합니다. 이에 낙양에서도 왕세충이 양동을 황제로 앉혀 중원의 황제가 셋이 됩니다. 수나라의 정통성을 두고 우문화급이 북상하지만 왕세충의 군대를 뚫지 못하고 명분을 잃어버린 우문화급은 양호 황제를 없애고 왕세충도 양동 황제를 없애고 각자 황제에 오릅니다. 하지만 먼 길을 온 우문화급의 군대를 두건덕이 쳐서 그 군세를 빼앗습니다. 두건덕은 이어서 유주의 나예를 굴복시키는 데 실패하고 나예는 세력이 큰 당나라에 항복하기로 합니다. 당나라가 서쪽의 천수와 서량을 차지할 때 북쪽에서 유무주가 내려와 이연의 본래 땅을 뺏고 장안까지 위협합니다. 이연은 이듬해 유무주의 본진까지 역습해서 빼앗고 세력이 포위된 양사도는 동돌궐에게 항복하여 신하가 되기를 자청합니다. 이연은 왕세충의 낙양까지 포위하고 왕세충은 두건덕에게 SOS를 청합니다. 한편 하남의 두보귀가 당에게 항복하여 성 이씨를 하사받고 강동정벌에 나섭니다. 두건덕은 호로관에서 당나라에게 크게 패하고 성 안에서 그걸 지켜보던 왕세충은 이를 보고 바로 항복합니다. 하지만 하북의 세력은 두건덕의 부하 이흑달이 물려받아 항쟁을 이어갑니다. 남쪽의 소선, 이자통의 영지는 당나라에 흡수되고 임사홍은 자연사합니다. 하북 산동의 이흑달 서원랑 잔당까지 소탕이 완료됩니다. 이 무렵 북쪽의 고개도의 세력도 부하의 배신으로 무너지면서 당나라에 흡수되고 백제 무왕은 이 시기에 신라를 총공세하여 소백산맥을 넘어갑니다. 고려, 백제, 신라는 함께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서 건국을 축하하고 백제 무왕은 계속 신라를 공격해 세 개의 성을 더 빼앗아 낙동강에 이르릅니다.
당태종 이세민은 수양제가 그러했듯 형제를 죽이고 스스로 황제에 오릅니다. 이 혼란을 틈타 동돌궐의 힐리가한 토피가 장안성으로 남하하고 이세민은 어쩔 수 없이 굴욕적인 강화를 합니다. 하지만 이듬해 자연재해로 동돌궐의 많은 가축이 폐사하면서 초원의 장악력이 떨어집니다. 여전히 무거운 세금에 반발한 설연타의 설인한이 반란을 합니다. 힐리가한의 조카 돌리가 설연타의 진압에 실패하자 크게 혼나고 이에 반발한 돌리도 가한을 자칭하며 북방의 세력은 셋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러한 분열을 놓치지 않고 당나라 당태종은 힐리가한을 기습하여 포로로 잡고 북방이 모두 당태종을 가한으로 모심으로써 당태종은 중원의 황제이자 초원의 가한이 됩니다. 참고로 이 시기가 서유기의 배경이 된 현장법사가 실크로드로 당나라를 떠난 시점입니다. 현장법사는 645년에 귀국하여 산스크리트어 불경 원전을 가져와 한문으로 번역합니다. 이야기는 이어집니다.